안녕하세요. 저는 미래에셋생명 온라인 비즈니스를 담당하고 있는 윤종욱 팀장입니다. 이제 대개의 고객들이 보면은 이제 보험에 대한 니즈가 어떤 순간에 이제 뭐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이제 생기겠죠. 그렇게 되면은 이제 뭐 뉴스나 기사를 통해서 뜨는 그 보험 상품이나 또는 뭐 광고를 본다거나 또는 요즘 같은 경우에는 특정 플랫폼에 들어갔더니 거기서 또 상품을 추천하거나 이렇게 이제 다양한 상품들에 이제 노출되고 이게 괜찮아 보이네 이런 이제 생각을 먹을 수 있단 말이죠. 근데 이제 그 다음에 고객들이 보이는 대개의 이제 행동은 그러면 이제 그 보험사 사이트에 가서 직접 이제 상품들을 이렇게 보게 돼요. 근데 이제 이런 방식으로 찾게 되면 좀 편견 또는 잘못된 상품을 고를 가능성이 있어요. 왜냐하면 광고에 많이 노출되는 상품들은 그 회사가 이제 광고에 돈을 쓰느라고 상품에 사업비나 이런 게 이제 과도하게 붙을 수도 있고, 또는 뭐 예를 들면은 플랫폼에서 그 추천하는 상품을 괜찮다고 봤는데 이게 정작 고객보다는 플랫폼을 더 위하는 상품일 수도 있고, 그래서 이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보험 다모아 사이트고요. 보험 다모아 사이트를 이제 믿을 수 있는 거는 여기는 생보협회하고 손보협회가 공동으로 이제 운영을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이제 공신력이 있고, 거기에서는 모든 이제 온라인 상품과 그다음에 방카 상품, 그다음에 실손보험에 대해서 그 동일한 기준으로 비교를 해서 본인에게 정말 괜찮은 상품을 고를 수가 있습니다. 보험 다모아에서 추가적으로 더 제공해 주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. 물론 이게 다른 상품은 아니고 그 하나는 보험 가격 지수라는 거이고요. 또 하나는 보장 범위 지수라는 건데요. 보장 범위 지수는 이제 암보험에만 해당이 되고요. 보험 가격 지수 같은 경우에는 얘가 동일한 보장 대비 가격 수준이 어떠하냐 이 정도를 나타내고요. 그 다음에 그 보장 범위 지수는 얘가 보장하는 수준이 어느 정도이냐 이걸 나타내요. 그래서 보장 범위 지수는 높을수록 좋고요. 보험 가격 지수는 낮을수록 좋고요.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이제 비교하면서 상품을 이제 골라야 되는데, 저는 보험 비교를 하는 이유가 자기가 정말로 그 가입해야 될 특정 상품을 딱 찍기 위해서라기보다는 후보군을 한번 추려낸다, 이런 차원에서 보험 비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럼 보험 다모아 사이트를 통해서 벌써 3개, 최소한 3개가 나오거든요. 첫 번째는 보험료가 가장 싼 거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보험 가격 지수가 가장 좋은 거, 가장 낮은 거죠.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보장 범위 지수가 가장 높은 거. 이렇게 이제 각각 세 가지 상품을 이제 그 후보군에 올려놓을 수 있어요. 가끔 이제 어떤 상품 같은 경우에는 보험가격 지수는 낮으면서 보장범위 지수는 높아서 정말 괜찮은 상품들이 하나로 좁혀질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한 최소한 세 가지 정도의 상품이 나오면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될 일은 이 각각의 보험사 사이트에 가셔서 이 각각의 상품들이 어떠한 보장 내역을 갖고 있는지, 어떠한 그 질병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보장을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이제 세 가지 상품을 비교를 하셔야 돼요. 그래서 동일한 내가 원하는 보장이 들어가 있고 그 보장에 대해서 내가 원하는 충분한 보장 금액이 지급이 되는지, 그래서 동일한 보장 금액인데 A란 상품하고 B란 상품하고 한 개의 상품은 뭐 예를 들면은 동일한 보험료 수준인데 그 보장 금액이 굉장히 낮다랄지, 이러면 이런 것들을 이제 제껴놓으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추스려 나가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암보험 이야기를 드리면은 일반암 보장에 구체적으로 어떠한 보장들이 들어가는지, 뭐 예를 들면은 유방암이나 전립선이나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되는지 안 되는지, 고액암 같은 경우에는 그 이제 주로 이제 뭐 뇌암이나 췌장암이나 이런 부분들이 이제 고액암에 포함이 되는데, 고액암 같은 경우에는 금액이 사실은 일단 한번 걸리면 굉장히 많이 들죠. 그래서 진단 금액이 최대한도로 얼마까지 가는지 이 정도 한번 파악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. 치아보험은 뭐 좀 뒤져보시면 아시겠지만 비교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. 왜냐하면 주요 이렇게 커버하는 그런 보장 내역이나 이런 부분들이 거의 모든 회사 대충 비슷해요. 가입할 때에 유형을 세 가지 유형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. 하나는 보존치료와 보철치료, 그 다음에 종합보장형, 이렇게 이제 세 가지로 나눠서 할 수 있는데, 이게 뭐가 좋으냐면, 예를 들면 나이가 어릴 때는 보철치료라고 해서 막 임플란트하고 이러는 거 필요 없거든요. 그럴 경우에 이제 보존치료형으로 가입을 하면은 보험료는 상대적으로 싸면서 본인의 나이에 맞는 치료들을 보장들을 받으실 수 있는 거고, 나이가 이제 좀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보존치료는 이제 거의 필요 없고 주로 이제 막 갈거나 막 이래야 되죠. 큰 공사들이 필요한데 그런 경우에 이제 보철치료형으로 가입하실 수 있고, 네, 그 미니암 상품이 그 미래에셋 생명 기준으로 보험료 수준이 얼마 정도냐면, 가령 20대 남자 정도면 월 한 250원 정도 나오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이제 저렴하죠. 그리고 보장 기간도 저희가 그 미래에셋 생명 기준으로는 5년 만기, 10년 만기 이렇게 딱 두 가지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미니암을 가입하는 걸 추천을 드릴 때는 보험에 가입하신 적이 한 번도 없으신 분들이 아, 하지만 보험 한번 가입해 볼까? 그렇다고 또 너무 큰 부담을 지기는 싫고, 이런 경우에 한번 미니암을 선택을 한번 해보시고 가입하시고 좀 이제 살펴보시고 경험하다 보면은 그때 가서 정말 제대로 된 상품에 대한 보험 니즈가 생기셨을 때 그때 이제 갈아타시는 것도 어차피 이제 5년 만기 후에는 또 결정하셔야 되거든요. 커다란 상품으로 가입할 건지 아니면 그냥 여기서 끝낼 건지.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이제 미니암 상품 가입하는 것도 충분히 의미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. 이 세 가지는 비단 온라인 보험을 가입할 때뿐만 아니라 대면 채널 상품 가입할 때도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일단은 보장 기간은 최대한 긴 게 좋다. 예를 들면 뭐 100세 만기 이렇게 고르시는 게 좋다. 그 다음에 순수 보장형을 고르셔라. 대개 이제 만기 환급형 요거에 기왕이면은 나중에 만기 때 뭔가 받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만기 환급형을 고르시지만, 제 생각에는 순수 보장형을 고르시고 그 차이만큼의 보험료를 그냥 투자 상품에 가입하시는 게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. 그래서 보장형 상품을 가입하실 때는 그야말로 보장 목적에 최대한 충실할 수 있는 순수 보장형 가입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, 이거는 이제 젊으신 분들에게 얘기해주고 싶은데, 보험은 최대한 어린 때에 비갱신형으로 가입하시는 게 가장 많이 남는 거다. 어렸을 때 가입하면은 보험료가 가장 낮아요. 나이가 들수록 이제 질병에 걸릴 위험들이 높아지면서 보험료가 이제 점점 점점 높아지거든요. 그 다음에 또 이거를 갱신형으로 가입을 하게 되면 뭐 5년 또는 10년마다 갱신되면서 보험료가 점점 점점 올라가거든요. 그래서 가장 어린 나이에 비갱신형으로 가입을 하면 가장 싼 보험료로 100세까지 보장을 받으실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최대 혜택을 누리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.